상황버섯으로 내 몸부터 챙기자. 현대인의 삶은 스트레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루하루 쌓여가는 피로와 불안 속에서 자연의 힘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상황버섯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특별한 버섯은 오랜 세월 동안 약용 효과로 알려져 있으며, 최근 연구에서도 스트레스 해소와 면역력 증진에 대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상황버섯을 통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챙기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이 글을 주목해 주십시오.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과 그 효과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일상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 과연 상황버섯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황버섯의 약효를 뒷받침하는 과학적 연구는 어떠한가? 상황버섯의 주요 성분인 베타글루칸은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항암 효과를 나타내며, 특히 베타1,3D글루칸의 구조가 면역력 증진에 우수하다고 합니다. 또한 상황버섯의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방지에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상황버섯 추출물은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막을 보호하며, 이는 다양한 항노화 화장품의 소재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황버섯의 항염증 효과는 여러 임상 실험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이 추출물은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다양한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상황버섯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이유를 알아볼까요? 상황버섯은 스트레스 해소에 기여하는 다양한 생리적 메커니즘을 활성화합니다. 예를 들어 서양에서는 상황버섯을 잘게 썰어 물에 끓여 마시면 긴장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상황버섯의 성분은 심리적 안정감을 증진시켜 스트레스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대추의 단맛은 신경 안정 효과가 있어 신경질이 심한 사람에게 좋다고 합니다. 수험생이 대추차를 꾸준히 마시면 긴장이 풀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황버섯을 꾸준히 섭취하면 정신적 웰빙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표고버섯에 포함된 렌티오닌 성분은 정신을 맑게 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효과는 일상에서 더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상황버섯의 독특한 장점이 있습니다. 상황버섯은 면역력 강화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특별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버섯에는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위암, 식도암, 결장암 등의 수술 후에는 면역 기능 향상에 기여하여 건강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상황버섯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 방지에 기여하는 독특한 장점을 지닙니다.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여 피부의 잡티와 기미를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도 도움을 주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상황버섯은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주는 특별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하여 일상에서 겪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를 통해 정신적인 안정을 찾고 보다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내 몸을 지키는 자연의 선물, 상황버섯을 알고 사는 것이 복입니다. 상황버섯은 스트레스 해소와 건강 유지를 위한 훌륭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다양한 활용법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에 자연의 혜택을 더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건강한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곳에서 상황버섯을 찾아보세요. 매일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몸과 마음을 챙기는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조금 더 여유롭고 건강해지는 기쁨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자연이 주는 이 소중한 선물과 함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